15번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15번은요. 지금 보시면 악마 카드가 나오거든요. 좀 전에 제가 14번 카드에서 14번 카드가 나오신 분들이 15번 카드가 24년도에 나올 확률이 높아요. 순서대로 가다 보면 절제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조금 신중하게 step step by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이 만약에 이루어지지 않았고 내가 그래도 할 수 있어라는 마음으로 뭔가를 시작을 하셨다고 한다면 15번, 올해가 14번이었던 분은 내년 24년도에 가서 좀 무리가 올 거고요. 그리고 22년도에 이것들을 조금 하지 않으셨던 분들이라면 15번인 23년도에 약간의 힘이 들 일들이 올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15번은요. 악마 카드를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어떤가요? 지금 여기에 있는 악마가 있어요. 이 악마가 남녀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쇠사슬로 지금 묶고 있죠. 하지만 잘 보시면 남녀는 그 쇠사슬을 얼마든지 풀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풀지를 못한다? 못 푸는 게 아니라 안 푸는 거라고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악마가 가지고 있는 그 달콤한 유혹들 있죠. 이것들을 인간 스스로가 즐기고 있기 때문에 이 사슬에서 못 벗어나는 그림이거든요. 이 얘기는 악마 카드가 나왔을 때는 많은 유혹들이 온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많은 유혹이 나한테 모든 걸 다 가져다 줄 것 같은 착각들도 같이 가져올 수도 있다는 부분이 악마 카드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15번 카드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나의 욕망이 어느 선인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갖고자 하는 욕망과 내가 하는 욕구와 그리고 나의 현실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매칭이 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욕구와 현실적으로 이게 매칭이 된다고 하면 그것은 내가 가져도 되는 부분이고요. 그 이상이다라고 생각이 든다는 건 절대 잡으시면 안 됩니다. 그건 나중에 나한테는 불이익으로 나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15번, 저도 15번의 카드의 해를 넘어왔었는데 저도 이거를 알고 있어도요. 계속해서 유혹들이 들어와요. 제의가 들어옵니다. 이거 해보면 어때? 이거 하면 되게 좋아. 이거 하면 몇 배 수익이 나. 이러니까 해보자 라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들을 수가 있는데요. 그런 말들은 모두 잘라내시고 나의 현 시점에서의 나의 재정 상태라든지 나의 계획 상태라든지 나한테 맞는 것들만 진행을 하신다면 그건 성과물로 다 가져오실 수가 있으니까 15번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6번 카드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16번 카드가 타워 카드가 보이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타워 카드는 뭐냐면 아마도 작년에 15번을 해당하셨을 것 같아요. 작년에 15번 카드였다면 이렇게 악마 카드가 있거든요. 악마 카드를 거쳐서 16번으로 오셨을 텐데요. 중요한 거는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내년에 생길 수도 있다예요. 근데 그게 완전히 모르고 있거나 전혀 몰랐던 일은 아닌데 미처 생각지 못해서 아, 뭐 이런 일이 있을까? 과연 있겠어? 라고 했던 부분들이 2023년도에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특히 타워 카드가 나올 때는 예상치 않은, 그리고 내 의지가 반영되지 않은 외부 상황이 외부 환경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일들이 발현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저도 이 16번 타워 카드가 나올 때는 항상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놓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었다는 거죠. 아, 이건 괜찮을 거야 라든지, 아니면 아, 이 정도는 별 문제가 없겠지 했던 것들이 이 16번 타워 카드에 있을 때는 그게 문제가 돼서 상황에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타워 카드는 항상 어떤 걸 생각하셔야 되냐면 지금 주변을 한번 점검해 보셔야 돼요. 예상치 못한 일이라는 게 뭐냐면요. 부정적 의미가 강하다기보다는 2023년도에는 항상 먼저 준비를 하라는 뜻이에요. 혹시 놓칠지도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주변을 관찰을 하고 그다음에 주변을 살펴보고 신중하게 처리를 하라는 의미가 이 타워 카드에 숨어 있어요. 왜냐하면 타워 카드에서는 항상 지금 상태를 유지를 하는 데 있어서 욕심을 부리거나 아니면 또 다른 일을 진행을 한다던가 이랬을 때는 분명히 부정적인 의미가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조금 더 탄탄하게 그리고 조금 더 확실하게 정리정돈하고 그다음에 심리적으로도 중심을 좀 잘 잡고 움직여줘야 된다, 이런 의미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항상 타워 카드는 나의 의지가 아니에요. 외부의 상황으로 인해서 거기에 딸려서 같이 움직이거나 이럴 때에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이라는 걸로 이제 설명이 좀 드릴 수 있어요. 이게 부정적 의미가 강하다라고 보시면 안 되고 오히려 이런 일을 빨리 제대로 잘 처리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래서 16번 그 타워 카드가 너무 걱정을 하거나 하지 마시고요. 이 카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항상 내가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해서 넘겨버렸던 것들 아니면 접어뒀던 것들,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타워 카드가 진짜 좋은 게 하나 있어요. 무언가 상황이 계속해서 안 좋았었다. 22년에도 21년에도 그렇다면 이때 가서는 거기서 해방이 된다는 의미도 있으니까 이걸 부정적으로 보시면 안 돼요. 하지만 21년, 22년을 굉장히 잘 꾸려왔고 운영하고 계셨다면 타워카드가 나왔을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정리, 정돈, 그 다음에 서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챙겨봐야 된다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7번이 왔습니다. 17번은 보시면 악마와 타워에 조금 복잡하고 나의 선택과도 다른 일들에 휘말리고 했던 부분들이 거쳐서 이제 17번 별카드에 왔습니다. 이거 뭐냐면요. 앞으로 이제 별과 달과 태양 이렇게 이제 순서대로 갈 건데요. 별카드는요. 별이 언제 뜨나요? 밤에 뜨죠. 그리고 달도 밤에 뜹니다.
그러니까 별과 달은 17번과 18번의 상황에서는 조금 일의 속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진전이 조금 느릴 수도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별카드는 지금까지 했던 것들을 이제 갈무리가 돼서 새롭게 진행하는 희망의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희망이요, 그냥 온 게 아니고요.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과정들을 전부 다 이겨내고 겪어내고 오는 희망의 카드를 별의 카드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7번이 왔다는 건 이제는 희망을 향해서 내가 갈 수 있는 시점이 왔다는 걸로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희망이라는 것도 또 많은 사람들이 이슈가 될 수도 있고요. 많은 사람들한테 내가 노출이 될 수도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17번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인기가 좀 있을 거고요. 연애운이 상승을 하게 될 거고요. 이럴 때는 사람들을 만나고 그다음에 인연이 깊어지는 사람들과도 인연이 좋으니까 이때 만나지는 사람들은 나랑 인연이 되는 분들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일을 하거나 무언가를 할 때에 별카드는 이제 시작이 되었다. 이제 힘든 거는 끝이 났고 이제 조금 더 좋은 일로, 그리고 한 발자국씩 내가 성장하는 계기가 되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별카드는요, 원래 희망의 카드예요. 그동안에 힘들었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용기를 내서 일을 할 수 있는 발판이 만들어지고 있고 사람이 만들어지고 있고 인연들이 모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17번 카드 별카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해 타로 카드가 18번인 달 카드에 이제 왔는데요. 달 카드는요, 보시면 달이 얼굴이 보시면 섞여 있죠. 태양과 달이 섞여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요, 지금 같이 있네요. 그리고 사실은 가재는 바다에 있어야 되는데 바깥으로 지금 오고 있죠. 이게 뭐냐면요, 달카드는 이제 수면에 가려졌던 어떤 진실들이 알아지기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8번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알고자 했던 사실들이 그동안에 몰랐다면 이제 다 알아질 것이다가 돼요. 사실 달카드가 애매모호한 상황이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이건지 저건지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 이게 뭐지? 라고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달카드에 왔을 때는 그 모든 것들이, 진실들이 전부 다 알아진다가 됩니다. 그러니까 표면화가 됐다는 얘기죠. 별카드에서 희망을 보았고요. 그 희망 속에서도 이제 달카드로 넘어오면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이제는 어떤 게 옳은 거고 어떤 게 잘못된 거고 이런 부분들이, 그리고 그 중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었던지를 전부 다 알아지는 게 달카드에 해당을 합니다. 그러니까 23년도 달카드라고 하는 분들은 기존에 헷갈렸던 일들, 그리고 안 풀렸던 사람들의 관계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수면 위로 드러나서 알아지는 한 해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일에서도 이럴 때도 애매모호한 상황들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그리고 절대 급하게 사람들의 말에 현혹돼서는 안 된다는 부분이 됩니다.
달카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사람들한테 무언가가 알려지는데 한 가지는 굉장히 좋은 일을 해서 사람들이 칭송을 하는 쪽으로 알려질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쪽으로는 내가 전혀 전혀 안 보이는, 내가 알리고 싶지 않은 일들이 보여질 수도 있다는 부분이 이 18번 카드에 해당을 좀 합니다. 그러니까 18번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내가 살아가는 행동에서도 남들한테 양심적으로나 이런 부분들에 거리낌이 없는 행동들을 하신다 그러면 내년 23년 연말에 가서는 굉장히 좋은 성과물과 그리고 좋은 평판과 좋은 결과물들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